그래서 아무리 운동을 잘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공간에 갔을 때 마음이 불편하거나 내가 정말 뭐 아프고 힘들고 그런 상태일 때에는 진짜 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박은지라고 하고요. 지금 이 피프티핏 운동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건강운동관리사입니다. 22년째 사람들에게 운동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아침에 막 설레는 마음으로 나와요. 사람들을 만날 생각에.
알겠습니다.
사실 저는 초중고등학교 때는 엄청 뚱뚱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내 몸을 막 그렇게 움직이거나 다른 사람 앞에서 내 몸을 뭔가 보여주거나 하는 게 되게 싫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어머니가 되게 좋은 운동센터를 결제를 해주셨어요. 한 6개월을. 근데 그곳에 제가 한 두 번, 세 번 가고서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런 일이 몇 번 있고 나니까, 아, 나는 이렇게 뭔가 운동을 꾸준히 못하는 사람인가 보다. 끈기가 없나 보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약간 좀 더 침울해졌어요. 더 좌절을 했다가 쿵후보이 친미, 이 만화를 보고서 이제 합기도장에 갔는데 그때 진짜 재밌게 운동을 했어요. 한 3년에 걸쳐서 저는 36kg 정도를 감량을 했는데 그게 왜 나한테 재밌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같은 도복을 입는다는 것이 내가 그 공간에 어떤 옷을 입고 가야 되는지 어떻게 꾸미고 가야 되는지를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 좀 제일 편한 거에 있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크게 소리를 내고 제스처를 크게 하고 막 기합을 크게 넣고 뭐 고함을 지른다던가 그렇게 할수록 잘한다는 피드백을 받으니까 체육관 밖에서는 여자답지 못하다는 이야기를 부정적인 피드백으로 굉장히 많이 들었고 제 몸에 대한 혐오가 되게 많이 있었어요. 그런데 합기도장에서는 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장점이 되더라고요. 아, 내가 내 모습 그대로 내가 어떤 여성스러움을 흉내내지 않아도 내 모습 그대로 이것이 장점으로 발휘되는 어떤 공간이 있다는 게 나한테는 되게 큰 해방감을 줬었고, 아, 나처럼 사람들이 움직임을 통해서 해방감을 얻고 건강해졌으면 좋겠다.
노력하는 트레이너. <laughs> 노트.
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. 이것도 배워보고 저것도 배워보라고. 왜냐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그 시야가 좁아진다는 생각도 들거든요. 그리고 지금은 그렇게 다양하게 경험하기 너무 좋은 세상이고, 옛날에는 one-day class 이런 거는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잖아요.
그런데 이 건강이라는 측면은 어떻게 보면은 사람마다 되게 수준이 다르고 또 본인이 생각하는 건강이라는 개념도 다 다르다 보니까 결국은 어떤 지점 정도가 되면 내가 원하는 체력 수준이 유지되는 정도 선에서는 내가 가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에 머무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또 생각을 해요. 아무리 운동을 잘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도 또 거기가 아무리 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그 공간에 갔을 때 마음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목적을 그것을 획득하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무를 이유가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느 정도 나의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운동 수업을 내 여러 가지 상황의 경제적 수준도 마찬가지로 내가 일정 정도 수강료를 지불하면서 또 같이 운동하는 분들이나 이 공간에 대한 애정이 있는 곳에 가장 사람들이 오래 머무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내가 파스타 하나 먹는 것 대신에 여기서 운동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혹은 두 번 정도 하면 내 건강이 유지가 되네? 그러면은 저는 운동을 지속할 동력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정말 뭐 아프고 힘들고 또 뭐랄까 외부의 어떤 자극을 별로 받고 싶지 않고 그런 좀 기운이 없는 상태? 그런 상태일 때에는 진짜 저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네. 근데 저 물 좀 마시고 <laughs> 다시 잠깐 쉬었다가.
요새 주말마다 엄청 그 되게 비싼 돈을 내고 그 이렇게 워크숍, 그러니까 완전 그 전문 트레이너들만 들을 수 있는 막 그런 워크숍을 되게 자주 가는데 그런 얘기가 좀 잘 담기면 좋겠습니다.
주말 동안
<laughs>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책 보고 그리고 운동 영상 그 보고 자기 전에도 항상 운동 영상 많이 찾아보고 그리고 어떤 그 한 분 한 분 수강생이 데조로 쌤한테 이제 케이스잖아요. 그런 분들에 대한 연구도 되게 많이 하고 이런 거는 <laughs> 이런 거 민망해서 콧구멍이 이렇게.
아니 근데 다른
<laughs>
아, 네. 아니 다른 데도 다 그렇게 하지 않나요? <laughs>